안녕하세요. 오늘은 자궁경부이형성증 진단 후에 가장 중요한 면역력 관리와 이와 관련된 한방 치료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 25년간 HPV만 연구해 오신 노들담 한의원 한방내과 전문의 이은 대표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한방내과 전문의 노들담 한의원 이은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궁경부 이형성증은 흔히 HPV와 관련된 질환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진단 후 많은 분들이 치료 외에도 면역력 관리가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듣곤 합니다. 자궁경부 이형성증 환자에게 면역력이 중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맞습니다. 자궁경부 이형성증의 대부분은 그 원인이 HPV 감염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거든요. 면역력이 낮게 되면 바이러스와 싸우는 그런 우리 인체 면역 상태가 떨어져서 이형성증이 조금 더 심해질 수밖에 없죠. 면역력이 좋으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이 바이러스를 탐식하고 제어하는 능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형성증을 더 악화시키지 않고 개선해서 정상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면역관리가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궁경부 이형성증을 진단받은 후에 환자들이 면역력 관리를 위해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이제 면역관리다라고 생각하면 우리 많은 분들이 먹는 것부터 생각할 거예요. 어떤 영양제를 <laughs> 먹을까? 뭐가 좋을까? 먹는 걸 떠올리기가 쉬운데요. 저는 이제 자궁경부 이형성증뿐만 아니라 이런 면역과 관련된 질환에 감염된 현대인들에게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운동의 효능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기도 한데 최근 십수년간의 그 운동이 어떤 효과를 갖는지를 정리했던 다기관에서 이렇게 종합적으로 연구를 한 것을 바탕으로 미국 보건복지부에서 1996년에 1차적으로 이제 발표를 시작했고 2018년에는 3차까지 발표를 했어요. 이것의 이제 핵심이 뭐냐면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최소한 150분 정도는 굉장히 고강도 운동을 좀 해야지 된다는 거죠. 아픈 사람들, 심지어 암 환자들까지도, 어린이를 제외한 암 환자들까지도 담당하고 있는 전문의와 상의를 해서 운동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운동이 <laughs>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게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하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면역 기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평소에 이제 명상이라든지 심호흡이나 긍정적인 감정, 이게 뭔가 막 억눌려 있는 상태에 내가 계속 쫓기는 듯한 느낌, 이게 나을까? 이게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이건 누구 때문에 감염돼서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 거지? 이런 억눌린 감정이 계속 쌓여 있다 보면 우리의 몸 상태는 좀 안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편안하게 풀 수 있는 자기 효능감을 높이면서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균형 잡힌 식습관이 중요한데요. 저는 먹어야 될 것들에 대해서도 물론 말씀을 드리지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인공 첨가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가공을 굉장히 많이 한 식품들일수록 다양하게 알지 못하는 그런 것들에 영향을 좀 많이 미치고 있거든요. 그리고 많이 정제된 탄수화물, 빵이나 케이크, 초콜릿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이런 걸 많이 먹게 되면 혈당 스파이크가 확 올라가고 염증이 자꾸 생기고, 이런 것들은 우리 몸의 면역 상태를 많이 떨어뜨리기 때문에 가능하면 건강한 그런 천연에서 얻을 수 있는 과일, 야채, 고기, 어쨌든 이런 것들을 잘 섭취하는 게, 균형 잡게 섭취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